로고스 9월 성찬 예배를 준비하는 목요일 말씀 묵상 요한 1서 3장 21절부터 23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가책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있는 것이요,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에게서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하루는 매일 반복되는 모양 같아 보이지만 사실 단 하루도 같은 날은 없을 뿐더러 되돌아갈 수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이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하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9월을 시작한 여러분에게 오늘의 시간은 어떠셨을까요? 또 반복되는 시간처럼 지루할 틈이 많으신가요? 만약 그러하다면 생각이라는 것을 외부가 아닌 내 마음에 집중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마음 안에서 내가 오늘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보고 그것을 찾거든 내 말을 잘 들어줄 한 사람을 찾아 그것을 말해 봅시다. 내가 정말 원한다고. 주님은 우리를 찾아와 항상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이것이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양입니다. 할렐루야.